맞아.
None of you would survive.
딱인데?
딱인데? 킹메이커 해주십시오.
그거 쓰면 막 사십, 뭐 마흔 명 들어온 방에서 삼십 킬 강함.
여기 단말기 돼요.
네.
진짜 한국인 중에 누가 안 사나? 쩔 좀 받았으면 좋겠다.
파워피스트 구했습니다.
아 진짜 aimbot 있으면 맨날 파워피스트 끼고 다닐 텐데.
<laughs>
두려울 게 없어.
여기서 들리는 게 아닌가? 저 위쪽에서 들리는 거구나.
뭐야? 핵가방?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베스트 상자 소리.
핵가방?
아니, 베스, 베스트 상자 소리. 저기서 들리는.
근데 요즘에 핵쟁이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해요.
음. 어제 토이즈 본 게 거의 유일했던 것 같은데.
토이즈도 일단은 가끔 나타나는 거 봤었을 때 땅게 돌리는 거.
음.
아유, 감사합니다. 에이. 아, 저기 있네. 아이씨. 아, 여기 털렸다. 그냥 안 하네. 음.
뭐
네. 나 베스트 상자 하나도 못 먹었어. 하나 먹어.
위치가 꽤나 머네요. 일단 다시 올라가서.
유탄 먹었어요?
어, 안, 아직 안 먹었어요.
발사기도?
네.
저기까지 갈 수 있을라나?
좀 서둘르셔야 되지 않을까요? 꽤 지금 먼 곳이긴 한데.
그러니까 무게 초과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유탄을 그냥 버리세요. 유탄 발사기.
제가 그냥 방호복 버렸습니다.
방어구까지
어때요? 캐리 해줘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캐리합니다.
노래방 가자.
<laughs>
든든하다.
아, 아까 진짜 첫판 진짜 잘했는데 유탄 진짜 잘 맞췄네.
아, 진짜 첫판 진짜 잘한다, 나도. 아, 씨. 진짜 내가 제일 아쉬워. 아.
<laughs>
거기서 왜 튕기냐고, 개똥게임, 진짜.
어, 유탄 발사기 구했습니다. 발사기 버리셔도 돼요.
오케이.
예.
어우 가벼워.
상도 못하겠다. 이거. 여기 주, 조준경 달린 슈퍼슬리, 아니, 조, 조준경 달린 레버액션 소총 있어요. 퓨즈 드실 거면 드세요.
조준경 달린 슈퍼 슬래지에서 깜짝 놀랄 뻔했어.
말 잘못해버렸.
근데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여기, 여기 근접 공격 버블헤드.
말 잘못해버렸.
어, 사람 소리? 아니구나.
Where?
아니, 아니요. 구울이었어요.
오, 누가 소리,
고울도 사람이냐?
구울도 사람이었죠.
사람 이였죠. 네. 제일, 제가 fallout 칠십육에서 제일 불쌍한 몬스터는 역시
뭔데요?
구울.
크립티드에서
아, 유저 아니? 제일 불쌍한 거.
유저가 제일 불쌍한가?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엄청 사수 이뻐하고 있는데.
그러네. 유저가 제일 불쌍하네.
교도소 애들 일로 안 내려오네.
그냥 바로 쫄로 내려가지 않았을까요? 그 공항으로.
야, 저 머리가 빛나는 한 분이 계시네. 정말로 대단해. 여기서도 보여.
어, 저 새끼 죽었다, 카드. <laughs> 아이, 지 새끼야.
누군데요?
아까 핵, 핵,
아, 나 붕어인가봐, 붕어. 근데 주변에 총성 안 들렸는데요?
가우스 솔저. 어, 가깝네요. 공항 들렸다 갈까요?
You are not in the safe area of the storm.
공항의 총성.
Soon you will die in a nuclear flame.
공항에 총성.
진짜 시야 겁나 짧다. 그냥 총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여.
여기까지만 가야지. 총소리 자주 들립니다.
나만 안 들려. 아, 들린다.
어, 지금 그 교도소에 있던 친구들이 죽고 있어요.
저기네? 그 어디야? 그 감시탑 뒤쪽. 멀어요?
저 트, 트레이한인가? 쟤 좀 하는 친구 같은데.
아, 쟤?
휘조시 뒤를 잡고 한 번에 죽였어.
유탄.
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백십 방향. 저기 저, 저 격납고 안으로 들어가요. 저 한 명, 한 마리 더 있다. 활주로 두 명.
경납 그 태계에 있는 거기?
일단 저희 방해를 못했지.
하나, 세 번째?
세 명 있어요. 세, 일단 세 명 보였어요.
어?
격납고가 어디지?
그러니까 그, 그, 뭐, 뭐라 그러냐.
하우스?
네, 하우스, 하우스.
반, 반통, 통 모양 집 세 개.
그러니까 반통, 반, 반통의 첫 번째 거.
반통의
그러니까 저기 유일하게 프로텍터룸 있는데.
오른쪽에서 첫 번째? 그, 너무 어렵잖아.
아, 그러면 세 번째네.
세 번째?
네.
거기 안에 있다고요?
그리고 다시 나왔어요. 다시 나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파밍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명 Gatling gun 들고 있고.
청년방어구고 일단 저기 있어요. 네 명 다.
스나, 있- 스나 들고 있는 거예요? 스나 든 사람 있나? 카멜 주- 주고 싶은.
일단은 제가 그냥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는 그냥 네 명 정도? 육안으로. 일단은 파티가 일 파티 다 있는 거. 어차피 쟤네도 여기 움직여야 되잖아요.
우리도 움직여야 되는구나.
쟤네도 움직, 움직여야 돼서 지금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 우리가 뒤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오케이, 따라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미끼 역할 합니까?
어? 총성?
소리 난다.
저희가 아니에요. 위에서 나는 거예요. 위에서 나는 거.
이거나 먹어라, 이 씨발.
아미고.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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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제가 살릴게요.
No members of that group remain.
한 마리 더 있죠.
They exist only as data points now.
아니, 다 죽었어요. 다 죽은 것 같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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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arry on.
일단 여기 안전지대니까.
여기 안전지대인가?
네, 안전지대예요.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해킹을 해야 돼서.
아미고만 찾아야겠다.
네, 아미고만 찾으면 되고. 그리고 혹시 그 방어구 괜찮은 거 있으면 좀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여기 해병방어구 있어요.
네.
해병방어구 제가 버려놨어요.
적 표시.
그러면 레인저를 버리고.
어, 저희 왼 오른쪽 있죠? 저희 오른쪽 유키오 있어요.
네.
유키오. 지금 총 쏘는 것 같은데 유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are outside of the
오른쪽이라면 동쪽?
일단 나가는 길은 저, 저, 저쪽으로 나가면
safe area, candidate. You should consider relocating.
예, 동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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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지금 핑 사이에 있어요. 아이고, 아쉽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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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왜
아, 보인다. 잘 가라, 좋게.
잘
어, 죽었다.
도키오.
나머지는
오잉.
아미고는 너무 멀리 있어요. 저희랑 만날 수가 없어요.
언젠간 만나겠지. 어, 어디서 죽었어요, 임마? 도키오.
그 카멜 혈청 드실 분 없으면 제가 먹을게요.
네.
네.
드실 분?
저는 먹을.
쪼씨. 그냥 먹었다.
저희 어떻게 할까요?
여기 스팀팩 세 개 드세요. 뭐, 뭘 어떻게 해요?
딴 데로 갈까요?
라도웨어, 아, 라도웨어 나도 없구나.
라더웨이 드릴게요. 여기.
하나만 주세요. 없는데.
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없어요.
어? 앞에 있는데?
아, 이게 버그 때문에 안 나온 거구나.
먹고 가자.
일단 제가 또 미끼 역할을 했네요. <laughs>
갑시다, 갑시다.
그,
고고고고.
아, 전판을 어떻게 잡았는지. 난 기관단총 들고, 어, 들고, 엠사 전투소총 들고 있어가지고 그냥 갈아버려.
아씨.
아, 솔직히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더라고요.
음. 여기 누가 파밍을 했구만.
어? 소리는 들려요?
저쪽으로 가요.
그렇죠. 아마 미끼일 것 같아요.
형이 있다는 뜻이.
미끼.
무기에 국화 수리탄을 장착하고 일단 전 여기로 올라갈게요.
아마 제 생각인데 올라갈 거면 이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있긴 한.
총소리. 저 혹시 몰라서. 털리긴 털렸어요. 근데
사람은 안 보이는데
아, 여기도
아, 배, 밖에 있구나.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위나 밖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한번 가볼게요, 제가.
조심하세요. 죽으면 안 돼요.
없는데? 없는데요.
이 층, 이 층, 이 층.
없어요. 뭐야?
어, 없네? 어디서 소리 나는 거지?
다들 이걸 두고 가시네.
아, 밖에 있나? 길 건너편?
You are not in the safe area of the storm.
아, 저, 저거? 지붕에 있는 거 설마?
Soon you will die in a nuclear flame.
아, 몰라.
잘 도착했어요.
아, 어렵다.
하, 여기가 위치가 안 좋구나.
나쁘진 않는데 그 마마돌체가 아직 로, 로딩 안 끝나가지고 우리는 마마돌체가 안 보여요.
총소리 났어요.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핵가방 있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일단 저쪽 옥상 베스트 상자는 안 털렸어요. 아, 털렸구나.
어, 휘조씨가 적을 봤어요.
마마돌체.
그래서
어, 아미고.
오케이.
어, 저기 아래 있다.
아미고 어딨어요?
아래 있다.
근데 어, 개폭 뜬다.
마마돌체. 마마돌체까지 뛰면 돼요.
오십 미터 개폭이에요. 떠요. 근데 아,
네, 마마돌체한테 가면 돼요. 없어요, 주변에 아무도. 그록인데. 아, 있구나.
한 명 마마돌체 그 안에 있어요. 안에.
아, 집 안에.
아, 저, 저,
마마돌체 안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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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C D, R C D. 끌어먹어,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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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One more group that will never have to
저 키 많아요.
저 키 다 있어요.
face the decision of who will be overseer. I highly recommend
위치는 지금 어디야?
아, 아!
use of the nuclear option.
아, 아씨, 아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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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e data is
아, 저, 저 살리면 돼요. 저 살리면 돼요.
heart rate steady, eyes focused.
가, 갑시다, 갑시다, 가, 가.
A fine example of post-nuclear habituation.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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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간다.
데스보이. 죽었다. 그 불 속에서 죽었어. 아, 불 속에서 죽었어요.
아, 다행이네. 일단 쏠 거면 쏘야, 빨리. 여기 어차피 여기, 여기 있을 거야.
아니, 왜 화를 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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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내는 거 아니야. 화내는 거 아니야.
아, 손가락 쏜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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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andidate, you are outside of the storm's safe area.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저희, 저희 그러면 어디로 가요? 아.
잠깐 나가면 돼요.
여기 있으면 되네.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되네.
어. 오고 있어요, 지금.
왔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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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한번 칼. 수류탄 던졌어요, 거기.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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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휘조씨 죽었어, 어떡해.
The data shell is
지금 핵 떨어졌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I must make adjustments.
씨.
아, 이거 딱 봐도 다리 위인 것 같은데? 뭔가 위에?
뭐 뛰는 소리 들려요?
없는데.
아니구나. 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저 봤어요. 재장전.
어디에요? 어디로 갔지?
어딨어요? 없어.
제 밑에 집. 제 바로 밑에 집. 아, 내 aim 잡았네?
나이스.
Nice.
러브샷 했네.
와, 거기까지 도망갔어? 와, 씨.
Good work, candidates. Return to the vault and prepare yourselves for the next test.
내 aim 진짜 개미쳤다. 개모지. 아, 잡아주신 거구나.
전마요.
아까.